인간과 공동체.
하나님과 말씀을 제해버린 인간과 사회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아무것도 실제에 대한 것을 알 수 없다는 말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인간과 사회에 대한 논의를 함에 있어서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다. 지금 세계는 거대한 불확실성의 사실로부터 확실성을 얻으려는 몸부림으로 몸살을 앓고 있다. 그리고 그것의 결과는 절망으로 끝나게 될 것이다. 왜 이런 말을 하는가 하면 하나님과 말씀을 떠나서는 그 어떤 것도 해답을 얻기 어려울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사람이 모든 것을 알기 어렵다거나 해답을 얻지 못한다는 차원에서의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성경을 떠나서는 그 어떤 것도 궁극적인 답을 얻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다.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이 세상의 인간과 공동체에 유일한 답을 줄 수 있다. 그런데 지금 가장 난점은 하나님과 성경이라는 사실에서 출발하는 대신 모든 것을 인간의 이성과 경험, 그리고 주관적인 사고에서 출발하는 것을 통해서 현상을 조명하다 보니 모든 것이 복잡하게 꼬여버리는 것이다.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입장에서 이제는 인간에 대해서, 그리고 인간의 역사에 대해서, 그리고 사회와 각종 공동체, 그리고 각종 이론과 학설, 그리고 인간 삶의 제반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각종 이데올로기에 대해서 지금쯤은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하나님과 성경에 대해서 생각해 봄직하지만 인간의 고집스러움은 끝까지 인간과 이성, 그리고 경험이라는 망령에 사로잡혀서 그것에 반복된 구현으로서의 삶을 추구하고 있다.
현대사회가 다원주의나 포스트모더니즘, 상대주의 등 이런 것들로 치달을 수밖에 없는 현상은 이상할 것이 없다. 이것은 모두 하나님과 말씀을 떠난 자연스러운 귀결이다. 만약 상대주의나 다원주의로 개인과 사회를 허용하지 않는다면 대혼란과 파국이 일어날 것이다. 이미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사람들의 이성과 무모한 자기 확신과 자기애, 자기 신념의 종교화는 이미 남이 침범하기 어려운 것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국가가 국민에게 무엇인가를 제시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다. 왜냐하면 국가는 국민을 존재해야 한다는 신념 때문이다. 그렇다면 국가는 국민이 원하는 것 외에는 할 수 없다는 결론이 나온다. 이것은 과거 국가주의가 가진 폐해와 똑같은 결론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사실 그것이 맞게 가려면 국민들이 성숙해야 할 것이다. 국가가 가진 이상과 현실에 대한 국민의 성숙, 내지는 국민이 갖는 이상과 현실의 수준과 차원이 고양될 때에 성립하는 것일 것이다. 그리고 부모가 자녀를 위해 존재한다는 현대의 기류는 이미 길을 잃어버린 것과 같다. 이 말은 일면은 맞는 말이지만 부모가 자녀에게 종속되어 있다는 것이 갖는 폐단을 알고 있는가? 그것은 마치 말을 탄 기수가 말이 가는 대로 말을 모는 것과 같다는 생각을 갖지는 않는가? 자녀의 개성을 존중한다는 것, 자녀가 좋아하는 것을 하게 한다는 것은 일면은 맞는 말이지만 일면은 많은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 부모가 가진 것을 자녀에게 권하는 것은 지식과 경험이 갖는 지혜에서 나온다. 그러나 그것이 절대적인 것이 될 수는 없다.
자녀의 의견도 존중해야 한다. 그러나 자녀가 원하는 것만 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면 곤란하다.
그러나 이런 것도 불가피한 현실의 논리에 의해서 결국은 그렇게 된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녀로부터 많은 원망과 원성을 듣게 되는 원인이 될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불가피한 선택을 하는 시대와 사회로 접어들 수밖에 없다. 그러나 그것의 결말은 낙관적이지 않다는 것을 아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이다. 이런 문제를 다루는 것이 단순히 인생과 삶에 대한 것, 자기 적성을 살리는 것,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것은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영적인 삶이냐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성경에서는 이와는 전혀 다른 것을 말씀하고 있다. 인간은 홀로 된 존재가 아니라 공동체적인 존재다. 그런데 공동체가 인간 공동체로서의 공동체가 아니고 개인을 배제한 공동체도 아니고 인간의 생각이 주된 생각의 개인과 공동체도 아니고 인간의 경험이 주된 개인과 공동체도 아니다. 인간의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주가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가 되신 개인과 사회의 공동체다. 성경은 한 개인을 존중하며 그리고 공동체를 존중한다. 개인은 곧 공동체요. 공동체는 개인과 개인들의 공동체이면서 하나님과 말씀 안에서 갖는 공동체이다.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과 사회 공동체는 하나님과 말씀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과 말씀으로 진행하고 하나님과 말씀이 표준과 기준으로서 개인과 공동체는 통일성을 이루게 된다. 그리고 개인의 은사와 달란트는 하나님과 말씀, 그리고 그 은사와 달란트를 주신 하나님과 말씀 안에서 통일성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통일성을 갖게 된다. 그리고 그 말씀과 은사를 통해서 한 개인의 삶은 중요성과 가치를 가지게 되고 그것이 가장 큰 중요성과 가치로서 인식한다. 그리고 그런 것을 통해서 개인과 공동체는 거대한 일치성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목적하신 것에 이르게 된다.
성경에서 나타나는 두 거대한 개인과 공동체의 흐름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받는 흐름이요, 하나는 하나님 밖에서 받는 흐름이다. 이것의 분기점을 타락과 죄라는 단어로 표시된다. 최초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 그리고 두 사람의 가정 공동체, 그리고 자연이라는 것, 그들의 사회라는 것은 분리를 경험하지 않았다. 하나님과의 관계나 교제, 아담과 하와의 관계나 교제, 그것은 한 몸으로 표시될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과 말씀의 반대편에 섰을 때 그들은 바로 거대한 죄와 타락과 심판을 경험해야 했다. 하나님을 반역한 죄는 바로 그들의 모든 관계와 삶의 분리를 가져왔다. 하나님과의 분리, 인간 상호간의 분리, 에덴 동산으로부터의 분리, 그리고 그 이후에 그들의 삶과 사회는 분리라는 단어가 갖는 모든 것을 내포하고 있다.
분리는 소외라는 단어가 갖는 현상을 동반하고 반목과 질시라는 감정을 동반하고 아담이 하와를 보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는 고백이 담고 있는 한몸적 의식이 아닌 다름과 차이, 그리고 한 몸이기에는 너무나도 어색하고 이상한 관계가 되어버렸다. 생각이 다르고 삶이 다르고 삶의 목적이 다르고 삶의 내용이 다르고 추구하는 가치가 다르고 추구하는 가치에 따라 내용이 다르고 타협할 수 없고 하나 될 수 있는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 오직 남은 것은 자신과 같은 사람, 자신의 생각과 같은 공동체와 사회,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생겨나는 모든 갈등과 충돌, 반목과 경쟁과 미움과 상처란 것이 생겨난 것이다.
하나님 안에 있는 개인과 공동체는 완전한가? 하나님을 떠난 인류의 개인과 공동체는 좋은 것이 하나도 없는가? 사람의 사고와 경험은 이 질문을 던지기를 좋아한다. 그리고 그 어떤 것이든 어쩔 수 없다는 결론을 얻기를 원한다. 왜냐하면 경험되는 것은 비슷하기 때문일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아니다 라는 답을 내릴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부정적인 의미로서의 아님이 아닌 대안을 모색하고자 하는 방법론적인 회의를 통해서 긍정적인 의미로서의 아님이라는 답으로 시작하고자 한다. 성경을 통시적으로 보면 성경에서는 이상하리만치 하나의 거대한 흐름과 선을 가지고 개인과 공동체가 형성되고 있다. 그것은 바로 에덴 동산의 구조요, 새하늘과 새 땅의 구조이다. 물론 이것은 많은 차이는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점진성에 비추어서 해석하면 이상할 것도 문제될 것도 없다. 성경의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의 죄와 타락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시지만, 그리고 인간의 역사는 계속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방향과 삶으로 특징 지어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일단의 사람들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공동체, 말씀의 공동체로 만들어 가신다. 개인의 부르심은 반드시 그 개인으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형성된다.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새 인류가 되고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되고 민족을 형성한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핏줄로 형성된 가족이면서 그들의 특징은 혈통적인 특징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족이요, 하나님의 민족이며 하나님 나라의 개인과 민족과 공동체이다. 예수님과 제자들도 마찬가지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형성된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통해서 형성된 공동체여, 교회 공동체여, 성령의 공동체이다. 그리고 그들은 사랑의 공동체여, 진리의 공동체여, 성령의 능력을 소유한 공동체이다. 그들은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공동체여, 증인의 공동체여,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였다.
성경적 신앙이 개인과 가정, 교회, 사회적으로 형성되기 전에는 모든 것이 분리되어 있다. 그리고 그 분리된 것에서 분리된 생각을 갖는다.
그리고 분리된 생각은 분리된 사회를 형성한다. 그것은 그들의 신념이든 어쩔 수 없는 것이든 매일반이다. 구약과 신약에서 모두 공동체를 지향하고 있다는 것을 유념해야 한다. 에덴과 이스라엘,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 교회는 모두 공동체이다. 그리고 구약에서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 표현되는 용어는 모두 공동체가 갖는 단어요. 부모가 갖는 역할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의 역할이요. 신약에서도 그 모든 것이 나타나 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이 사회적 존재요 정치적 존재라고 인간을 정의하고 있으나 이미 성경에서는 구약에서 하나님과 말씀 그리고 왕과 선지자, 제사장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리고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자녀 교육을 하고 자녀들의 교육을 맡고 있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은 이스라엘이 민족적인 통일체요, 정치적인 집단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셔서 그들을 다스리며 국가와 교회는 하나가 되었다. 그것은 하나님 하에서 모세 하에서의 신정국가였다. 거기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서 유지되고 발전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의 순종이 그들의 생명이 되고 그들에게 축복과 심판의 귀결이 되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구약의 이런 모든 것을 연속성을 가지고 강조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분명 구약의 의식법이라든가 시민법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폐지되었지만 그 정신과 그것이 원래 의도하신 것은 더욱 수준 높은 의 차원으로 고양된다. 그리고 십계명과 같은 도덕법은 영구하고 항구적인 성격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재강조되고 있고 그 효력은 계속된다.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교회 공동체는 바로 그런 특징이 현격하게 나타난다. 물론 그들은 로마의 속국으로서 로마 가이사의 통치를 받고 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온 우주적인 왕권과 영적인 왕권에 의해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이다. 이런 모든 것은 에클레시아로 표현되는 교회로 집약된다. 예수님과 교회, 즉 제자들의 공동체는 하나님의 율법에서 나타나는 이중계명, 즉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공동체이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은 개인적이면서도 공동체적이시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면 그 모든 실천의 말씀이 교회와 공동체에 주는 말씀이라는 것과 공동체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시 부부와 부모의 자녀의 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로서의 말씀으로 섬세하게 적용된다.
그리고 개인은 성령의 충만, 즉 말씀으로 충만하고 말씀의 통치를 받는 특색으로서의 성령의 충만한 개인으로 다시 세분화된다. 빌립보서 3:20에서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라고 말씀하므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의 시민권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개인과 공동체로서의 시민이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영적인 왕권과 초월적인 왕권을 가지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성격과 이 땅에서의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정부인 교회에 대한 바른 이해, 그리고 땅에 속한 국가와 사회와의 전혀 다른 이런 차원의 정부와 사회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그리스도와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이루어가는 가정과 직장, 그리고 사회생활을 해야 한다. 그리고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개인과 사회의 공동체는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며 믿는 이들의 가정과 믿는 이들의 직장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명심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다.
예수님 시대의 로마 황제 가이사와 영적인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제자들의 이해는 혼란스러울 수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그것을 명확히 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시고 메시아시다. 그러나 세상이 생각하는 관점의 왕은 아니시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메시아시다. 그렇다면 그 나라의 백성은 누구이며 그것은 어떤 사회인가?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어 중생하고 구원을 받은 자이고 그것의 공동체가 교회이고 그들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그것은 진리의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은 성령님의 공동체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 실천하는 사랑의 공동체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능력이 신자들에게도 임해서 죽은 영혼을 살리셔서 영생을 주시는 능력이요, 장차 죽은 육체의 부활을 가져오는 능력이요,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결과로서의 공동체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복음을 소유하고 복음을 전파할 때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구원을 얻게 되는 능력의 공동체이다.